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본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악기 잡는 법을 배우기 전에 어깨 받침을 어떻게 끼워야 되는지를 먼저 잘 봐야 될 텐데요. 어깨 받침은 기본적으로 요즘 나오는 어깨 받침들은 대부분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나사로 되어 있어서 어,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나사가 이렇게 밀려 나오면서 높이가 높아지고, 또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이걸 이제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건 체형에 맞춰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건데, 처음에는 좀 다각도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음, 될 수 있으면 어딘가 이렇게 연주하면서 아프거나 하지 않는 게 좋기 때문에 이제 오늘 기본적으로는 보여드리겠지만 혹시 어딘가 불편하시다면 이제 이걸 조금 더 높여도 보시고 낮춰도 보셔서 각자 이제 맞는 체형에 맞는 좀 그 높이를 찾아보시는 게 이제 오늘 하실 중요한 그 연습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약간 어깨 받침을 높은 듯 조절을 하는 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좀 빼놓고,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 이렇게 나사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걸 나사를 빼면은 더 안쪽으로도 이렇게 좁게 조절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보통은 이렇게 끼웠을 때 만약에 고정이 된다면 그걸 움직이실 필요는 없고요. 이쪽으로 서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걸 이제 끼워서 고정을 시키는 건데, 양쪽에 이렇게, 이렇게 걸 수 있는 것이 있죠. 이것을 이 악기 뒤편에, 뒷판에 이렇게 걸어서 이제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데요. 우리가 왼쪽 어깨에 이제 얹어서 연주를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똑바로 놓거나 이쪽으로 기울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약간 왼쪽에 쏠리게 약간 요 정도로 이제 끼워 주시는데, 이것도 개인에 따라서 한 이 정도가 편하신 분이 있고 이 정도가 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이에, 이것의 범위가 그렇게 넓진 않고 한 이 정도 선에서 한 요 정도까지 중에서 편하신 위치를 이제 고르시면 됩니다. 그것도 이제 몇 번 끼워 보시는 게 좋겠죠, 직접. 그래서 이 정도로 고정을 시키시고, 악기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 부분이 제일 좀 이렇게 얇게 보이시는 거를 아실 겁니다. 이렇게 갈수록 좀 이렇게 더 두꺼워지죠. 이 부분이 바로 왼쪽 어깨가 이제 얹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악기에다가 어깨 받침을 끼우신 후에 잘 장착이 됐는지 방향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어깨 받침의 장착은 이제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어깨받침을 모두 끼웠으니 이제 악기 잡는 것에 들어가겠습니다. 바이올린은 기본적으로는 서서 연주를 하는 악기입니다. 어, 물론 오케스트라나 실내악처럼 이제 다른 첼로 같은 악기가 앉아서 연주를 해야만 하는 악기다 보니까 그것에 맞춰서 같이 앉아서 연주를 하는데요. 뭐 바이올린 독주회를 보시면 항상 연주자들이 서서 연주하는 걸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앞으로 몇 달 정도 기본기가 잘 완전히 몸에 익을 때까지는 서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좀 그 자세에 편안해지셨을 때쯤부터는 좀 피곤하신 날에는 의자를 준비하셔서 약간 걸터 앉는 식으로 앉으셔서 연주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서서 자세를 잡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발은, 발은 어깨 너비 정도로 이렇게 벌리셔서요. 뭐 너무, 너무 십일자라든지 뭐 안으로 모아지는 정도만 아니면 살짝 이렇게 바깥을 향해서 이제 발을 위치를 시키시고 몸의 무게 중심을 잘 잡아주시는 정도로 편안하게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악기를 이렇게 얹게 되는데요. 연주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걸 왼손으로 이렇게 음정을 잡고 있다 보니까 마치 왼손으로 악기통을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사실 왼손은 악기를 잡는 역할은 하지 않습니다. 악기를 잡는 것은 턱과 어깨를 사용해서 마치 이렇게 잡고 있는 듯한 이제 어깨에 얹어지면서요. 그래서 목에 낀다고 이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목에 끼워서 연주를 하는 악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끼는 걸 오늘 배워볼 텐데요. 이 끼우는, 음, 그 위치는 몸의 정면도 아니고 완전히 어깨 쪽도 아닌 그 사이 정도인데 사십오 도보다는 약간 어깨 쪽을 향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끼웠을 때 이제 눈으로, 어, 이렇게 활을 긋는 부분과 우리가 왼손으로 음정을 잡는 부분들, 지판 쪽이 잘 눈으로 편안하게 보이는지 이제 그걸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어깨 받침이 잘 껴져 있는지 일단 먼저 확인을 하신 후에 이 헤드 부분, 이 스크롤 부분이 일단은 좀 바닥 쪽을 향하게, 아래쪽을 향하게 이렇게 얹어주세요. 이 저번, 어, 아까 전에 보여드린 약간 이렇게 움푹 들어간 이 부분이 이제 어깨 위에 얹어지는 겁니다. 약간 이렇게 틀어서 보여드리는 게 더 잘 보이실 것 같네요. 여기를 약간 이렇게 얹는 식으로 이렇게 살짝 얹어놓고 그 후에 스크롤을 올려서 목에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 우리가 악기의 구조와 명칭을 살펴봤을 때 이 턱받침을 잠깐 이제 마지막에 봤었는데요. 이 턱받침이 방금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왼쪽 턱에 이렇게 아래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악기를 잡을 수 있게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죠.
이것이 없고 만약에 바로 나무에 턱을 얹어야 된다면 턱도 좀 불편할 거고요. 나무가 강하다곤 하지만 그래도 뭐 강철이 아니다 보니까 좀 손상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턱받침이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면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얹을 수 있게 그렇게 역할을 해줍니다. 어깨 받침도 역시나 좀 쿠션적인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끼웠을 때 여기에 끝부분은 보통 이 스크롤 부분이 코 높이와 비슷하면 좋다고들 합니다. 이 정도가 이제 적당하고요. 이 정도 상태에서 손을 놔, 놓았을 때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게 연습을 이번 주에 아주 열심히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손을 떼보시는데 그냥 떼면은 혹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손을 한 이 정도로 어깨가 이렇게 악기가 떨어지면 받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처음부터. 어, 어깨에 살짝 이렇게 걸치게 얹어주고, 그리고 이 스크롤 부분을 올리면서 아, 턱과 어깨를 사용해서 악기를 잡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눈은 이 지판과 이 부분, 활을 사용하는 이 부분을 잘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우리가 아직 활 잡는 걸 배우진 않았지만 허공에 대고 활을 긋는 한번 시늉을 한번 해보세요. 편안하게 이것이 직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는지, 이게 너무 앞으로 오면은 불편할 거고 이쪽으로 와도 너무나 불편합니다. 직접 이렇게 해보면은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사이에 위치하는 것이 보기도 좋고 연주하기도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아주 많이 반복을 하셔서 악기가 있으면 어깨 받침 끼우고 이렇게 바로 끼고 준비를 할 정도로 좀 숙달되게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직은 이제 악기 잡는 것과 활 잡는 연습을 좀 개별적으로 분리를 하셔서 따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가지 자세가 다 낯선 자세다 보니까 좀 숙달되기 위해서는 따로 연습하시는 시간이 많이 좀 필요하고요. 활 잡는 것을 연습을 하실 때는 그냥 오른손을 그냥 이렇게 잡고 연습을 하면 굉장히 좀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왼손을 사용해서 활대를 좀 가볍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오른손은 그냥 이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는 정도의 최소한의 힘만 주시고 이렇게 잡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설명을 드리기 전에 활 잡는 것의 이 자세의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이 됩니다. 특징적으로 보이시는 것이 있을 텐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손가락들이 어떤 손가락도 이렇게 펴지고 펴지고 이런 것이 없이 좀 자연스럽게 구부러진 이 모습이라는 것과, 그리고 활대가 있으면 이것이 직각이라든지 뭐 평행이라든지 이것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그러니까 활과 이 손가락의 모양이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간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이렇게 잡는 이유는 이 검지손가락이 어, 활대에 이제 이 팔의 무게라든지 몸의 무게를 이제 실어주면서 좀 센 음이라든지 깊이 있는 음을 연주하고자 할 때 좀 이것을 이제 좀 많이 활대를 눌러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그 힘을 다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이렇게 사선으로 만들어주는 그 이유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양을 좀 기억을 잠깐 해보시고요. 이제 처음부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사선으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는 것 때문에 이것을 괜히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뭐 두 단계를 더 거칠 필요가 없이 처음부터 그냥 이 자세 그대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부분, 그 나무 부분이 새끼손가락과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공간이 떨어지도록 이렇게 방향을 좀 틀어서 시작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엄지손가락을 자연스럽게 구부리셔서 요렇게 생긴 요 부속품 부분을 frog라고 부르는데, 이 frog가 시작되는 부분, 그리고 나무에서 활대에서 보면 여기에 뭔가가 뭐 테이프 같은 것이 감겨져 있죠. 이제 이 부분과 이 frog가 시작되는 이 사이가 바로 엄지가 위치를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확인을 해보고 싶으시면 이렇게 약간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미시면 여기에 자연스럽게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엄지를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이 밑으로는 더 들어가지 않도록 약간 이 끝에 이제 걸리도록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엄지 앞에 오는 손가락이 가운데 손가락입니다. 엄밀히 따지자면 가운데 손가락의 뭐 중간, 정중간이라기보다는 약간 측면입니다. 어, 측면이 이 엄지손가락 앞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여전히 새끼손가락 부분은 이렇게 떠 있죠. 네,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손가락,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 바로 옆에 네 번째 손가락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늘어뜨려 줍니다. 약간 활대 위에 걸쳐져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잡고 있다는 느낌보다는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은 많이 이렇게 걸쳐져 있고요. 그리고 검지손가락은 첫 번째 마디와 두 번째 마디 사이 정도를 이렇게 활대 위에 올라오도록 이렇게 위치를 시킵니다. 연주자들마다 활을 잡는 모양은 조금씩 틀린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 이 모습보다는 사실은 약간 더 늘어뜨려서 연주를 하는 그 방법을 선호하긴 하지만 가장 좀 베이직한 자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마디와 두 번째 마디 사이가 이제 활대 위에 올라오면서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보다는 약간 더 앞으로 와 있는 게 좋아요. 너무 모아서 연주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 앞으로 해서 더 힘 조절을 좀 더 용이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지금 하나 남았습니다. 새끼손가락은 좀 특이하게 활대 위에 이렇게 위치를 하게 됩니다. 새끼손가락도 그 역시나 이렇게 어, 펴거나 어떤 모습을 변형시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손가락들처럼 자연스럽게 구부리신 상태에서 활대 위에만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첼로 같은 경우에는 활 잡는 모습이 거의 비슷하지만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밑으로 쳐져 있거든요. 그 이유는 화, 활을 그을 때 첼로는 이렇게 좌우로 긋는 모양이고 바이올린은 좀 상하에 가까운 동작이다 보니까 올리는 활에서 새끼손가락을 활대 위에 얹어주는 이것 하나만으로 굉장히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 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활을 이렇게 이제 잡게 됩니다. 엄지손가락, 가운데 손가락, 그 다음 네 번째 손가락, 검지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차례대로 얹으시는 이런 여-, 연습을 좀 수시로, 이건 활만 있으면 가능한 연습이고 또 비슷한 이런 긴 뭐 막대기 같은 펜 같은 걸로도 모양을 잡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수시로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기까지가 어, 악기 잡는 것 그리고 활 잡는 것을 우리가 따로 배워봤는데 이게 모두 개별적으로 아주 잘 되시는 상태라면 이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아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두 가지의 연습이 따로 잘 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악기를 얹고 또 활을 같이 얹어보는 연습까지 이제 해보셔도 되는데요. 어, 악기를 얹으신 후에 지금은 그냥 이 부분을, 이 부분을 가볍게 손으로 살짝만 이렇게 잡아주시기로 할게요. 너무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상하니까 살짝 그냥 고정만 되게 잡아주시고, 활을 이제 얹는 이제 준비가 되기 전에 이런 모습이 돼 있으시겠죠? 그것을 이 부분 브릿지와 지판이 시작되는 그 사이 정도의 위치가 되게 살짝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럼 이것이 바로 이제 연주를 하기 전에 그 시작 전, 직전 준비 자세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좀 전에 활 잡는 것을 그냥 따로 했기 때문에 활털을 조이지 않았는데요. 이걸 얹는 연습까지 하실 때는 활털도 이제 적당하게 조여 보시고요. 그리고 이걸 준비를 하셔서 네 줄이 있는데 네 줄의 각도, 언제든지 네 줄을 시작할 수 있는 준비가 될 정도로 그걸 한번 이제 맞춰서 아직 그어보시지 마시고, 어, 이 네 줄의 각도를 한번 이렇게 맞춰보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놓으시고 가운데 쪽에서도 한번 이렇게 각도를 한번 이렇게 골고루 잡아보시고요. 윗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각도를 한 번씩 조절을 해보시면 네, 좋겠습니다. 이렇게 악기랑 가깝게 활을 잡아보시면 조금 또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이 연습 또한 이제 본격적인 연주가 들어가기 전까지는 좀 충분히 준비가 돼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연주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시게 되면 악보를 보셔야 될 일이 많이 있는데, 음, 의외로 보면대를 준비를 안 하셔서 그냥 책상 위라든지 뭐 피아노라든지 어딘가 의자라든지 그런 곳에 얹어놓고 연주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애써서 그 기본 자세를 잘 연습을 해놨는데 이 높낮이가 맞지가 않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굽게 되고 뭐 연주에는 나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보면대를 꼭 준비를 하셔서 이렇게 어, 서서도 충분히 이렇게 길이가 나올 수 있는 접이식 보면대를 그냥 간편하게 어, 구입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대의 적절, 적절한 높이는 악보를 얹어 보셨을 때 제일 높은, 제일 높은 상단에 있는 이런 악보들이 눈으로 편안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정도면 적당합니다. 너무 이게 낮, 낮아도 전체적으로 너무 낮아져서 또 결국 이렇게 봐야 될 거고요. 그래서 거의 그 눈 높이보다 더 높게 올라가진 않도록 적절하게 이 정도를 조절하셔서 어, 이렇게 놓고 연주를 하시면 음, 적절한 높이일 것 같은데요. 앉아서 연주를 하실 때도 대략 뭐 이 정도의 각도가 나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봐야 될 점은 악기를 그럼 실제로 연주를 할 때 어, 우리가 악보를 그냥 이렇게 정면에서 보는 뭔가 습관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위치를 하고 연주를 하게 되는 경우가 좀 생기는데요. 바이올린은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악보와 그리고 연주할 때 음정 짚는 부분, 활 가는 부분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정면에다 놓고 연주를 하면 굉장히 눈이 바쁘거나 아니면 고개를 왔다 갔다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예 자세, 정, 아, 자세 자체를 약간 이렇게 틀어서 서서 바이올린을 이렇게 놓으시게 되면 악보와 이 부분이 비슷한 방향을 가리키게 되겠죠. 그래서 눈으로 악보를 보기도 편하고 음정을 보기도 편한 이 정도의 각도가 적절한 자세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꾸 연주를 하다 보면은 처음에는 자꾸 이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요. 자꾸 한 번 연습 끝나시고 이런 위치를 확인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어, 이것과 바이올린의 위치를 맞추실 때는 그냥 이렇게 서서 허리를 돌리게 되면은 정말 좀 허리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요. 좀 아프실 수가 있으니까 어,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뭐 발의 너비를 적당하게 벌리고 서는 것 자체를 약간 이렇게 옆으로 틀어서 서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비스듬히 바라보고 옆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악기를 얹어서 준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음, 세팅도 되시고 기본 자세를